마이너스 1을 F에다가, X에다가 마이너스 하면 <clears throat>
네. 네.
2
네.
더하기 제곱 1, 2
네.
마이너스 A 플러스 B.
네. 아, 이런 식들이 나오는군요. 네.
아, 그러면은 요거하고 요거 대신에 여기 구한 게 있으니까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네.
네. 네. 아, 네. 대박. 네.
그러면은 130
네.
10 연립방정식 해서 더하면은, 아, 빼면은 4a는 120이니까 A는 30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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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 R1이 A 더하기 B니까 70.
네. 아, 그렇게 되는 거군요. 그럼 제가 이걸 못 풀었던 이유는 뭘까요, 선생님?
나머지가 1차 식일 수 있는 걸 모르고 그냥 RX라서.
네. 아.